반갑습니다. 태극권교실 홈트의 송석우입니다. 오늘은 24식 태극권의 12번째 동작인 고탐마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고탐마, 높을 고자에다가 찾을 탐자에다가 말마자. 이렇게 놓으면 말이 연결이 되지가 않죠, 그죠? 높게 말을 뭘 찾는 그런 말인가요? 근데 이제 탐마라는 말이 있는데, 탐마는 말을 타고서 적정을 살피는, 말을 타고 적의 적정을 탐색을 하는 것을 탐마라고 그럽니다. 고탐마라고 하면 말을 타고 좀 높은 곳에 가서 적의 동태를 살피는 그런 뜻이 되겠죠. 근데 이게 동작하고는 어떤 관계가 있느냐? 이게 크게 관계가 될 수 있을지 모르지만 태극권을 할 때 늘 이렇게 엉거주춤하게 무릎을 약간 굽혀준 상태에서 움직이는데, 고탐마를 할 때는 다리를 펴주게 됩니다. 편다 그래서 이렇게 꺾어지도록 펴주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다리를 굽힌 상태에서 하는 게 아니고 이때는 다리를 펴주게 되는 거죠. 실제로 중국에 가서 공원 같은 데서 태극권을 하는 것을 보면은 사람들이 그냥 단편을 하고서는 고탐마를 하는 둥 마는 둥 대충 해서 그 다음 동작인 등각으로 옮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는 이 대부분의 중국 사람들이 태극권을 제대로 배우는 게 아니고 그냥 공원에 가서 남들 하는 걸 따라 하다 보니까 고탐마라는 동작에 대한 인식이 그렇게 높지가 않아서 이게 뭐 하는 건지 정식 동작인지 아니면은 단편에서 등각으로 옮겨가는 예비 동작인지 뭐 그런 개념 없이 그냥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것도 엄연한 동작의 하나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자세를 취해줘야 되는 겁니다. 자, 11번째 동작인 단편이죠. 여기서 시작을 합니다. 고탐마는 체중은 지금 왼쪽 발 앞에 있습니다만은, 그래서 체중을 놔두고 오른쪽 발을 반 발짝 꺼내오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체중을 옮긴 다음에 두 팔을 벌렸다가 오른손은 가슴 앞으로, 왼손은 손바닥이 위로 가게 왼쪽 허리 옆으로 가져오게 되면서 허보를 취해주면서 무릎을 펴주게 되는 겁니다.
연속 동작으로 보실까요? 단편 상태에서 두 팔을 벌리면서 오른쪽 발이 반발자국 쫓아오고, 그 다음에 다리를 펴주면서 오른손은 가슴 앞으로, 왼손은 허리 옆으로 벌리게 되는 거죠. 정면에서 보시면은 단편 자세에서 반발짝 쫓아오고 눈은 오른손을 잠시 바라봤다가 오른손은 가슴 앞으로, 왼손은 허리 옆으로 오면서 무릎을 펴주게 되는 겁니다. 동작은 굉장히 간단하고 단순한데 그렇더라도 이건 엄연히 12번째 동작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냥 하는 둥 마는 둥 대충 지나갈 동작은 아니죠. 옆모습을 보시면은 이런 동작이 되겠습니다. 정면에서 보실까요? 단편 자세에서 이런 동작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12번째 동작인 고탐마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다음번에는 13번째 동작인 등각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